小さくなっても頭脳は同じ。迷宮なしの名探偵。真実はいつも一つ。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미궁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내 이름은 코난이에요. 탐정이죠.
いえいえ、また難事件があればこの名探偵工藤新一にご依頼を。
뭐 별 말씀을요. 또 사건이 일어나거든 명탐정 남도일을 꼭 불러주십시오. 아셨죠, 반장님?
だって切りたくなかったんだもん。赤い糸は新一とつながってるかもしれないでしょ。
그건 자르고 싶지 않았거든. 붉은 실이 나랑 도일이를 이어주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쨌든 너의 추리 실력은 알아줘야 해. 역시 넌, 역시 넌 남도일이야.
いやー、それほどでもありますかな。
아, 아닙니다, 반장님. 당연히 제가 해야죠.
偶然だよ、偶然。ったく、余計なこと言って捜査の邪魔すんじゃねえ。
그냥 우연일 뿐입니다. 꼬맹아, 어른들 일 방해하지 말고 넌 빠져라.
ま、どっかのピーターパンに横取りされて夢の国に連れて行かれないようにしっかり手綱握っとくのね。
혹시 갑자기 어디선가 피터팬이 나타나서 미란이 데리고 꿈의 나라로 가지 않도록 미란이 손 꼭 붙잡고 다녀라.
困ったことがあったら私すぐ飛んでくるから。コナン너한테 무슨 일 생기면 내가 금방 달려올게. 코난이 곁에 있어만 준다면 아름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봤더니 코난은 장난꾸러기구나.
元太くん、クジラに尻尾はありません。尾びれです。
야, 뭉치야. 어? 고래는 꼬리라고 안 불러. 지느러미라고 하지.
じゃあ僕ですね。スーパースネークと一緒でいつも待たされてますから。
아, 그럼 저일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하염없이 기다리는 거 제가 되게 잘하거든요.
이름이 왜 런던 다리냐? 끊어지는 줄 알고 가슴이 다 조마조마했잖아.
うなぎの匂いは残っている。なのになんでうなぎがねえんだ。
분명히 여기에서 장어 냄새가 나는데 도대체 왜 장어가 없는 거냐고!
저 아저씨 직업이 탐정이라며. 그런데 아직도 차가 없단 말이야?
エフビーアイに手を引けと言いに来たんですよ。キュラソーは我々公安がもらい受けるとね。引け、赤井秀一。
에프비아이는 좀 빠지시라는 얘기를 하려고 왔지. 큐라소는 우리 보안국에서도 꼭 필요한 인물이거든.
저리 비켜! 이상현!
いいのいいの。誠さんはやっぱどっかで戦ってないとね。
네, 전 괜찮아요. 우리 오빠는 역시 싸울 때가 제일 멋지니까요.
어? 그런데 그 애는 왜 안 왔어? 아이 참, 허 선생님 음악 시간에 음정 박자 다 무시하고 소리만 질러대던 그 말이야.
お前とここで会うとは、神さんも洒落たことしてくれるやないけ。
여기서 널 만나다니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역시 우린 인연이야.
두말하면 숨차지. 이 정도 사건은 나한테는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쉽다는 거 아니냐?
저요? 그러고 보니까 소개가 늦었네요. 내 이름은 명탐정 하인성이에요. 남들처럼 고등학생 탐정이죠.
会えた？初恋の人に会えた？平次。誰？あの舞妓さん？
뭐? 만났다고? 헤이지, 드디어 첫사랑을 만난 거야? 누군데? 그 무희연이야?
背負い結びです。園子さん、今度こそ絶対に離れないでください。
이렇게 하면 괜찮을 거야. 소노코, 이번엔 무슨 일이 있어도 나한테서 떨어지면 안 돼.
白鳥君、休暇で軽井沢じゃなかったのかね。ちょうどいい、君も一緒に来てくれ。 백 형사 아닌가? 휴가 받아서 여행 간 사람이 여기 웬일로? 마침 잘 왔네. 자네도 같이 가세나.
내가 보기엔 자네가 가는 곳마다 항상 사건이 터지는 우연이 더 잘 들어맞는 것 같군.
ああ、メグレ警部。別荘にいても退屈なんで。事件ですか？
아, 골롬보 반장님. 별장에 있으려니까 너무 심심해서요. 사건입니까?
それなら最も怪しいのは毛利さんということに。冗談ですよ。
先に相手を撃った方にだけ拝ませてやろう。ネズミのくたばる様をな。
먼저 상대방의 이름을 말한 녀석한테만 보게 해주지. 쥐새끼의 숨이 끊어지는 순간을.
아직 사람에게 실험을 해본 적은 없지만 효과가 있을 거야. <laughs> 잘 가거라, 명탐정.
昔のよしみだ。素直に吐けば苦しまずに行かせてやるよ。
미운 정도 정이라고 솔직하게 말하면 고통 없이 좋게 보내주겠다.
얘는 아까 그 탐정 녀석이잖아요. 없애버릴까요?
言ったはずだぞ、安室君。狩るべき相手を見誤るなと。
말했을 텐데 안기준 군, 사냥해야 될 상대를 착각하지 말라고.
私は探偵ではなく泥棒。泥棒は盗むのが商売。たとえそれが人の心でもね。
전 명탐정이 아니라 도둑입니다. 도둑은 훔치는 게 전문이죠. 가능하다면 사람의 마음까지도.
이봐 꼬마야, 이런 말 알아? 괴도는 값진 물건을 멋지게 훔쳐내는 창조적인 예술가지만 탐정은 그 꽁무니만 졸졸 따라다니며 꼬투리만 잡는 불평꾼에 불과하다는 것.
それではお待ちかねのクイズの時間じゃ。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퀴즈 시간이다.
짜잔, 할로 할로 할로윈의 즐거운 퀴즈가 왔어요.
もうこんな思いするくらいならさっさと刑事辞めて高木君のお嫁さんになっちゃおうかななんて。
아, 이렇게 늘 불안해할 바에 형사 같은 거 그만두고 타카기랑 결혼해서 주부로 살까? 어때?
僕は佐藤さんが負けるとこなんて見たくない。僕が大好きで恋焦がれているのは刑事の佐藤美和子なんだから。
전 사토 씨가 고작 이런 일에 지는 걸 보고 싶지 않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절 가장 애타게 하는 건 그 누구도 아닌 형사 사토 미와코니까요.
반장님, 찾았습니다. 옥상 난간에 핏자국이 묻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자동차 바퀴 자국이랑 용의자가 타고 있던 차 바퀴의 모양이 똑같았습니다.